내일 왕궁 가는 툭툭을 예약하고 있어요.
오늘?
새날이 밝았습니다. 오늘 아주 날씨가 좋네요. 오늘 우리는 방콕하면 상징적인 장소들을 둘러볼 생각입니다.
어, 좀 기대돼.
어저께 코끼리 바지를 샀거든요. 근데 앉을 때 조금 조심해야 돼요.
이거를 잘 치켜 올리고 앉아야 돼.
<laughs>
엄마, 이거 재밌어.
와,
우리가 지금 오토바이를 타고 수 있어. 이거 탈 때면 목숨 걸고 타야 돼.
맞아요. 자전거 타듯이 타는데 그렇지 못한 속도.
우리가 지금 오토바이를
나 너무 재밌고 이 시원해요. 그리고 바람이 느껴지니까. 네, 막상 실제 가격이 택시랑 차이가 안 나요. 솔직히. 우리가 서비스니까 타고 왔지. 경험상 타볼 만하다.
아, 나.
소매이니까.
매우 위험해 보임. 한 줄기 차지, 한 줄기 차. 아, 여기서 복장 검사를 하네. 신발과 바지만 보는 것 같아.
엄청과 쪼리가 걸리더라고. 엄청 커. 찢는 게 세 개나 있어. 하나, 둘, 셋.
아, 진짜 인산이네.
그래, 봐봐. 여기다 뭐 하나 해야 되는데?
와, 골드 골드. 음.
야, 저거 봐. 저기 위에 이렇게 하고 있어.
어, 그러네. 저기서도 합장하고 있네? 나는 여기가 되게 눈이 많이 가는 것 같아. 번쩍번쩍.
엄마, 근데 여기 봐.
신발 벗고 한번 들어가 보자. 뭔가 영상에는 잘 안 잡히는데 번쩍번쩍한 게 엄청 화려하고 예쁘네요. 와,
엄마, 이거 봐.
안에서는 사진이나 비디오 촬영이 안 된대요.
어떤 기도를 올렸나요?
떡상?
떡상. <laughs> 네, 곳곳이 이국적으로 느껴져서 여기저기서 사진을 너무 많이 찍고 싶은 거예요. 여기가 사진 안 찍고 그냥 걷기만 해도 사십 분이라고 하더라고요. 와, 반짝반짝. 더워서 선풍기 앞에서 휴식 중.
행복은 별게 아니야.
워낙 덥다 보니까 시원한 물을 많이 파네요.
엄마도 마셔봐.
시원하지? 누나 지금은 이제 어린애부터 순서예요. 우리는 약간 그 그치 어른 먼저인데 그런 문화가 있다고 합니다.
얼음 먼저.
나무 되게 예쁘게 깎았다.
오!
야, 이거 초코송이 같지 않아?
아, 이렇게 왕궁 구경을 하고 이동해 보겠습니다.
또, 또, 똑같지?
으악! 밟았어. 아, 똥 밟았네. 아, 실내에 오니까 살 것 같다. 코코넛 맛있는 거.
아니야, 이거 여기다 놓지 마.
무슨 맛이려나?
조심.
팟타이 맛있는 곳 맛집이었다고 한다.
태국 와서 먹은 식사 중 가장 만족스러웠어.
추천이다.
참.
Viewpoint라고 해서 왔는데 왓아룬이 잘 보이는 카페가 있다고 해서 카페에 가서 잠시 쉬었다가 해가 쨍쨍할 때는 숙소에서 쉬는 것이 맞는 것 같아서 숙소로 이동해 보려고 합니다.
어, 여기 여기. 여기는 왓아룬이 보이는 비비더 커피입니다. 밖에 앉을 수가 없어요. 너무 더워.
야외 테라스석이 명당이긴 명당이긴 할 텐데 에어컨이 짱이다. 시원. 카페 앞으로 그랩을 불렀어요.
이동. 같이 이거.
어제 너무 좋아서 또 왔다. 좀 걸었다 싶으면 마사지 받고 태국 여행의 묘미인가 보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일단 숙소 들어가서 쉴게요.
순대국수가 있다는데 하나밖에 못 먹어봤거든요. 나머지 두 개 먹으러 갑니다. 내가 십오 년 전에 왔을 때도 간판이 한국어였어요. Yeah, A for one, please. Yeah, one small please. 그게 다 떨어져서 일곱 시가 돼야 다시 나오고. 근데 국물은 똑같아.
국물이 있는 거? 이건 국물이 없는 거.
국물 없는 거.
와.
와. 나보니까 나.
음, 잡채 맛이네 진짜.
다음 맛집으로.
이렇게 약간 일월 삼일까지 쉰답니다.
난 안 때렸어.
이 로리
이럴 수가. 이렇게 해서 쫀득국수는 실패. 가자.
람부트리에?
카오산 맞은편.
아, 너무 좋은데?
근데 아까 봤던 그거다.
어? 근데 맞은편인데 느낌이 되게 다르네?
아, 이거 어떻게 봤대 그거?
야, 야, 소리는 어떻게 이런 걸 잘 찾아?
여기 있잖아요.
어, 너의, 어머, 어머, 도망간다.
어, 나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해야지.
무슨 맛이야?
응?
수박은
워터멜론. 막,
<laughs> 아, 이런 분위기. 아.
자유로운 느낌이 있죠.
어. 네네.
나죠? 보여줘? 보고 싶어? 우리가 오니까 또 온다. 이거 잘 못하는 사람 저거 눌러붙어. 당연히 들어간다.
우와. 벌써 신기해.
음.
저건 맛이 없을 수가 없다. 현재 시각 여섯 시 삼십 분. 우리 애들 몇 시에 일어났어요?
다섯 시 반이요. 미라클 모닝입니다, 진짜.
그래서 편의점으로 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태국의 백다방. 아침 고정 메뉴다. 오늘은 새로운 숙소로 이동을 하는 날입니다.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그랩 부르는 법.
뭐 없어요, 그래. 카카오랑 똑같습니다.
며칠 있었다고 되게 익숙해진 거리다, 그지?
길은 익숙해졌는데 더운 건 익숙해지지가 않았어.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와, 깔끔. 일단 숙소 굉장히 밝고 깔끔하다.
침대도 있어요.
화장실. 근데 여기 와이파이가 굉장히 빨라요. 아, 너무 좋아요. 숙소 근처에 있는 아이콘 시암으로 갑니다.
엄마 저거 봐.
이게 아이콘 시암 지하층에 만든 푸드코트인데 수상 야시장 느낌으로 만들었어요.
약간 없던 식욕도 살아나는, 되게 배 하나도 안 고팠는데.
것 같아. 맛있게.
그래서
<laughs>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족발. 근데 굉장히 야들야들한 맛입니다.
한국에 제육덮밥 있다면 여기는 족발덮밥이야. 절대 실패하지 않는 메뉴지. 아, 이게 두리안인데 한번 먹어보자.
음,
아빠 먹어볼게.
안 먹을래.
한번 먹어봐. 여기서 제일 비싼 거 아니야 이게? 담배와 동급입니다. 숙소에서 담배 피거나 두리안 먹으면 벌금이에요. 냄새만큼 맛이 이상하지 않고. 아, 망고.
망고.
망고가 필요해.
엄, 엄마.
경험한 걸로 족하다. 여기서
하나 싫어.
차트리아무 타이티.
놔주라.
예쁘게 담아주세요.
소리 얘 먹어봐. 뼈 들고.
다음 일정이 있어서 이동을 하러 가겠습니다. 근데 여기 또 올 것 같아요. 뭔가 사야겠어. 지금 약간 무력이 폭발한 느낌이에요. 아이콘 시암에서 나와서 배를 타고 이동을 하려고 합니다.
공짜가 아니야. 일 인당 팔 바트래.
도착한 것 같은데?
여기가 우리가
멀미 난다. 지금부터는 지하철을 타야 합니다. 지상철이구나. 잘 모르겠으면 그냥 티켓 오피스를 가는 게 나아. 티켓. The next train is for National.
어, 이거. 오, 짐을 락커에 넣고 올라가 보자. 일로 가면 되나 봐.
아, 앞으로 가. 벌써 다 왔어.
어, 벌써 왔어?
와, 우와, 엄청 멀다. 근데 방콕은 진짜 평지다. 그치?
어, 날씨 좋아서 그런가 굉장히 멀리까지 잘 보이는 것 같아요. 올라오길 잘했다.
이렇게 대고 이렇게 보면 되는 거야.
쫄 필요가 없었어.
왜?
롯데월드 타워가 훨씬 높아.
아, <laughs>
여기
내 투명인데 아빠 너무 쫄보야.
아, 사진은 안에선 못 찍네요.
어, 뜨거. 그냥
도전!
난 안 돼.
<laughs>
난 안 돼. 그러니까 아, 이거 어떻게 해. 우와, 우와, 와, 이거 미쳤다. 어이씨, 저거 어떻게 가냐?
근데 여기까지 왔는데 도전은 해봐야지. 딸이 괜찮다고 하잖아.
아빠가 무서우면 나도.
<laughs>
<laughs> 재밌다.
야, 나 오늘 마사지 받아야 될 것 같아. 나 여기 지금 뭉쳤어.
그러니까 삼백육십 도로 이걸 남긴다면 천천히 돌아볼게요. 이런 느낌. 네, 이런 데 오면 화장실 한번 들려줘야 돼. 생각보다 이 화장실 view가 좋더라고요. 뭔가 뻥 뚫린 느낌이. 원래 이런 데 와서 사진 안 사는데 사진이 너무 잘 나와서 사백 바트에 구매를 했습니다. 사진 너무 잘 나왔다.
아니, 찍을 때는 절대 안 살 거야 이러면서 했는데 너무 잘 나와서 사진이 안 살 수가 없었어. 그 원래 그 투명한 유리 바닥은 어디나 있잖아요. 근데 보통 이게 프레임이 있어서 나 같은 쫄보는 프레임을 밟고 다녀야 되는데 프레임이 없으니까 너무 무서워.
누나 이렇게 빨아.
가격은 일 인당 한 삼만 원에서 사만 원 정도 예약 사이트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가자! 도착했어요. 어우, 너무 더워. 산이는 낮잠의 세계로 healing place였다. 지금 네 시 사십삼 분이고 다섯 시에 배가 떠난다고 했거든요. 대기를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엄청 고민 많이 했거든? 근데 이게 제일 많이 와서 그냥 나 제일 많은 걸로 골랐어.
어. 아, 아, 자리를 안내 받아서, 아, 우리 자리다.
안 보이게 뭐가 있어.
아, 자리 좋다.
다리에 사람들이 없는 게 다 밥 가지러 갔음.
자기야, 김치 있어.
어? 아, 이렇게 메뉴가 되네요. 분위기 너무 좋은데?
어, 너무 좋아 진짜.
와.
특별할 건 없는데 딱 우리가 생각하는 뷔페 수준이라서 나쁘지 않아요 절대. 난 삼만 원에 이게 분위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맥주가 무제한이야.
아이콘 시암을 볼 새가 없었어요. 갑자기 그 소리가 마시던 유리잔이 깨졌더라고요. 소리 여기 피나고 있고 다행히 유리는 삼키지 않은 것 같아가지고 정말 다행입니다. 어, 나 진짜 식겁했어. 내가 다 놀랬어. 아이고.
같이 갈까? 와다른.
해가 지고 있어. 이러다가 안 찍어줘요?
아, 너무 멋있다.
와, 진짜 크다.
와, 대박. 대박. 너무 멋있다.
나 햇빛 보고 싶다.
아, 생일인 사람 있나봐. 왕궁도 보고.
가, 가격대 만족감 최고야 지금. 약간의 사고가 있었지만.
<laughs>
아, 갈매기다. 아,
이거 알아, 소라? 너무 좋아.
기다리던 너의 아파트. 자, 이제 내려봅시다. 내릴 때 매우 혼잡함 주의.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따다다.